반갑습니다. 소개받은 구남윤입니다. 제가 뭐 경제안보의 어제, 오늘 그리고 미래, 요 과거, 현재, 미래를 화두를 갖고 이제 우리 규제 혁신의 방향성 부분하고 이제 어떤 매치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밑에 말씀 추가로 부제를 다룬 현장에서 본 그 자화상 이렇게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 현장에서 봤다는 말씀을 드리기 앞서 제 간단한 제 백그라운드를 말씀드리면, 사실은 제가 87년부터 2017년까지 30년 조금 넘게 산업보안, 산업안보를 담당하는 일을 좀 했죠. 그래서 생생하게 그 현장을 볼 수 있었고, 그리고 나서 산업기술보호협회 상임부회장을 좀 하면서 또 많은 법제연구원도 같이 일 많이 했습니다만 우리 지재연구원, 뭐 대학 등등에서 많은 의견을 주고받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또 관에서 민에서 그 다음에 또 2년 전부터는 사실 뭐 지난달까지입니다만 그 국가안보전략연구소에서 연구업에 좀 조금 종사를 하면서 그 안보, 경제, 산업 이쪽에 보안과 안보라는 이쪽을 넘나들면서 좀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평생의 업으로 좀 했었고, 어떻게 보면 은둔의 시간을 보내면서 밖에 나설 수 없는 상황에서 그 뒷 그림자를 좀 많이 좀 보게 되는 그런 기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런 시간을 갖게 해줘서 이렇게 불러줘서 좀 주제 발제를 해주는 제 능력과 제 소견에는 좀 미치지 못합니다만, 제가 현장에서 느꼈던, 그리고 앞으로 현재 이렇게 바라보는 제 시각과 그리고 앞으로는 좀 어떤 방향으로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perspective 같은 경우 이 얘기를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아무튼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말씀드릴 저 순서는 뭐 이게 제가 일을 배웠던 주니어 시절에는 이게 보안서부터 저는 일을 배웠습니다. 그러다가 이게 왜 안보로 넘어갈 수밖에 없었더냐 하는 거. 그 용량도 문제지만 주변 환경도, 국제적인 환경도 문제였었고, 그 다음에 그게 경제라는 단어하고 이렇게 붙어가면서 어떤 우리의 좀 피부에 와닿고 우리 국가 명운과 관련되게 이렇게 됐을까 하는 걸 제가 또 한번 좀 이렇게 좀 리니어하게 한번 좀 시간을 좀 그거를 한번 시간적인 개념을 갖고 좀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현재 이 문제를 봤을 때 한계가 뭐고 난관이 뭐였구나. 제가 길지 않지만 상임부회장을 현장에서 이거를 쳐다봤을 때, 내가 이게 관에서 볼 때는 이게 아니었는데 현장에서 보니까 이렇구나 하는 그 한계점이 뭐였구나 하는 부분을 조금 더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고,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이게 결국은 현장에서는 이게 국민 생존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결국은 퍼블릭 섹터나 갖고 있는 근본적인 한계, 바로 이 스피드 부분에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 다음에 그 스피드를 바로 스피디하게 가려면은 이게 체계가 거버넌스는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에서 좀 이렇게 순서대로 말씀드리고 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제가 일을 배울 때는 이게 보안이라는 부분에서 이게 안보와 직결된다 하고 이렇게 좀 저는 항상 그렇게 봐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근데 그 개념이 늘 저희한테는 이게 우리 건가? 이게 공적 섹터에서만 갖고 공적 섹터와 군만 가지고 있는 이게 고유의 개념이냐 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좀 저희는 그 갈등을 갖고 있었고, 그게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산업보안, 정보보안, 물리보안, 방산보안, 항공보안, 이걸 통틀어 지금 convergence하는 융합보안식으로 이렇게 또 흘러가게 되더라고요. 국가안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보라는 개념이 지금 이제 누구한테 고유한 영역에 들어가지 않죠. 식량안보, 자원안보, 경제안보. 이게 지금 보면은 이제 요건 좀 과외적인 얘기입니다만 공무원도 지금 보안 분야에서는 지금 7급이나 9급 저 몇 명 극소수를 뽑는 보안 직렬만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 사회 민간 섹터에서 보면 최근에 CISO가 지금 그 법적으로 그거를 채용하게 됐죠. 정보통신망법에서는 임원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강제 규율화 돼 있죠. CISO 같은 경우는 지금 임원급으로 벌써 요 CISO Chief Information Security Officer 해갖고 임원급으로 해서 10대 대기업은 벌써 다 임원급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상임부회장을 마치는 2년 전에 보면은 보안산업은 뭐 정확하지는 않지만 그 당시 한 400여 개 기업이 한 2조 원의 부가가치를 갖고 있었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외형도 매출액도 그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란 게 보안 얘기하면 저희가 조금 좀 뭐 나만 얘기하는 건가 그런데 오히려 더 민간 섹터에서는 보안 얘기가 더 일반 상식화된 얘기가 돼버렸습니다. 그만큼 민간 분야가 주도를 하게 되는 상황이라는 말씀을 더 환경 변화를 좀 말씀드리고요. 그럼 경제안보는 뭐냐? 뭐 이따가도 백 단장님이 이제 거기에서도 좀 구체적으로 자세히 언급해 드리겠습니다만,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경제안보 부분은 이게 산업 보안이 안보로 넘어가는 개념을 이렇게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이 경제자가 이제 추가로 더 심화되는 개념으로 대두됐다 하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 산업 보안은 지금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우리가 소극적인 우리 갖고 있는 우리 산업 핵심 자산을 보호하고 하자는 그런 소극적인 조금 내 거를 지키고자 못 나가게 하는 이런 개념인데, 아시다시피 그 일본이 그 불화수소 부분을 갖고 트집을 잡기 시작했을 때 가장 문제가 요 안보 부분을 갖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굉장히 지금 저희한테는 좀 one punch counter blow 하나 받는 느낌이었죠. 그래서 사실 뭐 그게 그렇게 우방국끼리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부분에서 question mark를 던졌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 파동 부분은, 그 문제 부분은 그 마늘 부분에 중국하고 마늘 문제 갖고 있을 때부터 그런 문제는 그 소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각 산업 분야에서 부족한 부분이 과연 이거 어떻게 우리가 메울 것이냐는 부분에서는 이건 안보 부분하고 직결된다. 그리고 이 경제 안보라는 부분은 요 최근에 나온 단어는 아닙니다. 사실 좀 다음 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요거는 사실은 90년대에서부터 그 얘기가 계속 나왔었고, 산업 보안이 산업 안보의 개념으로 이 부족한 부분을 메워야 된다 하는 부분을 2020년 11월에 우리 손 원장님께서 그 학계에 한번 발표를 하실 때, 그때는 그건 굉장히 그거는 이렇게 보안이란 말을 안보로 바꾸면서 어떻게 이렇게 개념이 확대될 수 있는 걸 왜 우리가 그 생각을 못했을까 하는 부분을 제가 그때 조금 좀 실수를 제가 이렇게 단어 하나를 뒤집으면서 이렇게 확장성을 갖고 표현이 우리가 좀 더 좀 우리 영역을 확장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하면서 그때 좀 소회를 갖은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게 그때 이제 산업안보, 보안을 산업안보 개념으로 제기할 때만 해도 이게 이게 이제 안보 개념으로 넘어가면서 이게 좀 어떤 식으로 확장이 될 것인가, 과연 이게 이제 뭐 국가 안보 개념처럼 이제 무기와 군사와 이렇게 좀 될 것인가 하는 부분에서는 또 이러다 말겠지 하는 개념으로 좀 제가 들었죠. 그러나 이게 지금 저는 이게 이제 그때는 이제 원에서 나왔을 때입니다만은 이게 사실 원에 있으면서도 이 부분은 산업 보안이냐 산업 안보냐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저희도 이거는 확장 개념으로 가야 된다. 그런데 보안이라는 한계적인 그 특성화된 한계적인 이 단어 용어 때문에 저희 이 부분에서는 항상 바깥에서 어떻게 좀 이 개념을 좀 확장해 줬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에서는, 왜냐하면 이제 이게 관이라는 거는 자기가 좀 하게 되면은 이거는 파킨슨 법칙에 의해서 조직을 늘려가기 위한 이런 쓸데없는 오해를 받기 위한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깥에서 사기에서 프라이빗 섹터에서 이 얘기는 좀 해줘야 된다 하는 부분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2019년, 20년에 요걸 이제 요 안보, 산업 안보 이론을 이제 적극 제기하게 돼서 요거 이제 좀 더 커지겠구나 했는데, 마침 이제 발빠르게 산업부에서도 이제 무역안보국을 만들었고, 그러면서 제가 있던 기술보호협회도 산업정책국 산하에서 무역안보국 산하로 재편됐고, 그래서 기술안보로 이렇게 좀 탈바꿈되는 걸 목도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국정원도 그 2조 자기 업무의 범위에서 산업경제정보 유출 부분을 방첩 업무에 포함시키는 이런 지금 좀 변화를 가져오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저희는 애초 저희가 이제 산업 스파이 색출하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애초에 법도 사실은 이게 법이 미비된 부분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96년도에 대만으로 삼성의 그 칩이, 반도체 칩이 날아가는 걸 비행기에서 극적으로 잡아내서 대만으로 나가는 걸 삼성 전직 직원을 잡아내서 그때 뉴스에 굉장히 큰 회자거리가 됐을 때만 해도 저희는 이게 이제 90년대 그 산업 안보, 산업 보안이라는 부분에 좀 어떤 식으로 진행돼야 되냐 하는 그 당위성 부분은 요 Economic Espionage Act 요 부분에서 저희는 굉장히 전범을 찾았습니다. 그건 뭐냐면 잘 아시겠지만 2831조에 보면은 해외 세력의 국내 시장 경제 질서 교란에 대응한다 하는 이 부분을 갖고 저희는 아, 이렇게 흘러가야 되지 않느냐. 이게 경제 안보고 경제 방첩이고, 이게 경제 방첩은 잘 아시겠지만 경제 방첩과 경제 간첩과 산업 간첩은 차이가, 경제 간첩은 국가 조직이 개입됐을 때 저희는 그걸 경제 간첩으로 봤습니다. 그다음에 산업 간첩은 commercial interest만 개입됐을 때 그런 식으로 분류를 했었는데, 그러나 지금은 그 차이가 거의 없어졌죠. 그래서 요 1831 Economic Espionage Act 1831 부분은 요거는 요게 앞으로 이런 식으로 가야 되고, 또 이게 상대국에서 볼 때는 이게 경제 안보의 개념이고 이게 또 경제 정보고, 요걸 가져가는 게 경제 간첩이고 요걸 지키는 게 경제 안보라는 이런 작은 개념으로만 갔죠. 그러다가 이제 IMF 사태가 터지면서 아, 이러면은 지금 환율, 이 환율 부분도 이것도 지금 경제 방첩의 카테고리에 들어가지 않겠느냐, 이런 부분까지 이제 깊게 생각하게 되고, 사실 이때부터 이미 경제 안보라는 개념은 굉장히 사람이 내리에 있었고 이게 특별한 고유의 명사는 아니었다 하는 부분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차원입니다. 그러다 19년도에 스테피에서 이 문제를 좀 아주 도식화해서 아주 잘 표현해 주셨더라고요. 외교, 산업, 경제의 복합적인 갈등 상황 도래시 이게 국가 경쟁력 위기가 오는다 하는 그런 모델 제시를 해주셨는데, 요건 참 가슴에 와닿는 부분이 아니었냐. 그리고 이번에도 신정부 110대 과제에 들었었지만 공급망, 이제 공급망 부분을 이제 경제 안보로 들는 거는 그건 하나의 일부입니다. 일부. 뭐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요거를 지금 이제 외연을 확대하는 개념으로 지금 경제 안보를 지금 이렇게 큰 개념으로 보려고 하는데, 사실 제가 요거를 지금 뒤져 보면은 110대 과제를 이렇게 좀 유심히 쳐다보면서 조금 아쉬웠던 거는 각 정부 부처에서 그 110대 과제를 하나의 한 장당 자기네들이 정부 부처에, 물론 스페이스 문제도 있었겠지만 거기를 자기들 표현해 주는 거에 불과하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좀 아쉬움이 많이 들었는데, 요거를 통합적인 어떻게 풀어나가야 됐다는 게 거버넌스 부분, 그 다음에 어떻게 방향으로 흘러나가야 됐다는 거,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지금 이번에 110대 과제에서는 그게 좀 미스하지 않았나 하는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부분에서 이런 세미나 부분은 굉장히 그 공간을 간극을 메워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점은 좀 희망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게 경제안보의 개념은 뭐 기술보호, 경제 인프라를 보장하고 사이버 방어, 그다음 자본의 불법 이전을 차단한다는 등 뭐 기술보호, 뭐 기술 유출을 방지한다는 등 이런 거가 여기에서 뭐 to be는 아닙니다. To be는 어디로 갈지는 말은 모르겠고, 요거는 플러스로 이 리스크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는 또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에 이게 복잡한 함수 관계가 엮이게 됐다는 겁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제 그 함수 관계는 국제 관계, 산업 구조는 어떻게 재편될 것이며, 그 상대방 국가, 우리가 지금 예를 들면은 반도체 부분만 해도 지금 초극화 가서 과연 중국이 쫓아올 것이냐 못 쫓아올 것이냐 하는 부분서부터 여러 가지 함수 관계가 얽혀갖고 이 경제안보라는 게 너무너무 이제 해석하기 복잡한 단계까지 갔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고, 한계와 난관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현장에서 본 문제는 이게 법령 제도 부분이 이게 정부가 바뀌면서 각 정부 부처가 그동안 못했던 거를 지난 과거 정부서부터 신정부 넘어오면서 너무 많은 법들을 양산해냈다 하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쓴소리 같습니다만, 뭐 특허청은 영비법을, 산업부와 국정원은 산기법을, 방사청은 방산기술보호법을, 중기청은 뭐 중소기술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을, 지금 최근에는 뭐 두 번째쯤은 죄송합니다만 타이포인데 첨단 전략산업 이거 관련해서 반도체 때문에 또 특별조치법을 만들고, 그다음 신규 추진 공급망 3법도 이거 지금 과연 지금 다산 정약용 선생님께서 목민심서에서 그 선화, 우리 백성들이 이 법을 좀 다 알고 이해하게끔 풀어주시는지 이게 참 골치 아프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왜 그러냐면은 이게 지금 현장 혼선 부분에서는 저는 지금 현장 혼선을 많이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은 지금 그 정부 요 지금 관련된 법령에서도 지금 같은 부처에서 한두 개가 좀 얽혀 있는 부분, 오버래핑 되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요거를 그 딱 어느 산하 단체나 아니면은 우리 학술 단체 기관이나 이런 데서 지금 이걸 전담해서 할 수 있는 그 업무의 성격이 안 되고, 또 예산 배분에서도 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만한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뭐 어느 부분이 어떤 산업이는 기술이 어떤 기술로 분류되어야 된다. 이렇게 되면 요거를 분류를 하는데 요거를 판정해주고 심사하는 이런 게 지금 복잡하게 한데, 이거를 지금 어디 하나가 지금 명확히 어디 그 기관이나 어느 부처에서, 어느 부처 산하기관, 협단체에서 할 수 있다는 이게 지금 그렇게 용량이 그렇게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지금 이제 지금 새롭게 공급망 관리 기본법, 자원안보 특별법 이거가 또 더 씌워진다면 과연 이게 지금 현장에 있는 기업들 too much information이죠. 너무 많이 이게 지금 이걸 과연 소화해낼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서는 지금 정말 좀 조금은 question mark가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게 선언적인 효과는 좋죠. 지금 이거 좀 당장 또 지금 부족한 부분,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첨단 전략산업 경쟁력 강화 부분은 지금 당장 반도체 부분만 해도 그렇습니다. 반도체 부분은 지금 2만 원, 2만 명, 3만 명, 이거 지금 이거 법에서 지금 이 예산으로 특성화 대학 만들고 이거 하지 않으면 이거 만들어낼 수가 없죠. 그러나 그 이면 부분에서 보면은 과연 이게 지금 이 복잡 다기한 부분을 어떻게 이 난맥을 풀 수 있을지, 이거를 지금 교통정리를 맺고 맺고 끊고 끊고 갈 수 있을지, 이 부분만큼은 정말 고민을 해봐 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미래 부분입니다. 이제 속도와 이게 체계 문제인데요. 지금 좀 바라건대 요거를 지금 기본법이라도 해서, 이 기본법의 성격이 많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좀 선언적으로라도 기본법으로 해서 요거를 국가 정책 방침이나 이거를 좀 선언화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정말 스타 장관이 나와서 이렇게만 끌어갈 수 있느냐, 이게 안 됩니다, 사실. 응? 그럴 수가 없는 게 지금 이게 그 복잡한 지금 우리의 정치 구조고 산업 구조고 경제 구조입니다. 요거를 이 여러 부분에 나눠져 있는 이거 섹터의 법들을 좀 더 좀 우리 학계나 그 머리를 좀 맞대 갖고 기본법이라도 좀 하나 해서 정부의 방침이 이렇다 하는 부분을 하나 좀 채워줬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또 한 가지는 이것도 바람입니다만, 지금 현재는 지금 그 각 정부 TF 구성으로 TF로 되어 있나요? 지금 정부 TF 형태로 돼 있다가 이게 문제가 생기면은 안보수석실에서의 경제안보 비서관 체제로 해서 대통령께 직보하는 요런 이원적인 시스템으로 현재 지금 운영할 거라고 지금 얘기되어 있는데, 중요한 거는 리더십의 관심입니다. 지금 거기서 조금 좀 힘 좀 실어 주셨으면 하는 좀 생각이고요. 이게 사실 지금 요런 문제가 나오기 앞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였냐면은 대통령께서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무척 갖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 부분에서 좀 더 선언적으로 조금 더 강한 메시지를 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지금 뭐 어느 한 구석에 편애를 하실 수는 없겠지만 참 생각이 그렇습니다. 이게 관이 움직이려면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다음 거버넌스 확보입니다. 이거는 바로 또 계속되는 말입니다만 이게 우리가 아무리 각 부처에서 지금 의견을 내고 지금 요 직전 정부에서는 지금 외교부에서는 국장급으로 하다가 차관보급으로 상승을 시켰죠. TF를. 그 다음에 그 기재부에서는 대외경제정책안보회 조정회의를 만들다가 그것도 지금 잠깐 새 정부 들어오면서 좀 사그러들었죠. 그거 해야 될 게 지금 굉장히 많아요. pending돼 있는 게. 그런데 지금 또 공급망 3법 지금 또 지금 올려와 있죠. 지금 이게 지금 남북상을 하는데 이거 최소한 몇 개월 걸립니다. 법을 지금 요게 지금 아무리 빨리 올라가도 올 하반기 들어서 제대로 돼서 협단체 구성해서 그러면 내년 상반기입니다. 이거 벌써 이제 1년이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이래갖고는 시기상으로 이거 좀 걱정스러워요. 이거 지금 보통 이게 선언적으로 던져놓고 이렇게 하겠다고 대통령께서 말씀 나오시고 6개월에서 1년입니다. Implementation 되기까지는. 그래서 상당히 요거는 좀 협업체기보다는 좀 위에서 좀 더 관심 있게 좀 더 강한 메시지를 전달줬으면 좋겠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정보력입니다. 요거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경쟁국과 자원 보유국들의 산업 동향 파악, 이게 지금 어떻게 지금 그 약탈적입니다. 자원 확보는 거의 약탈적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미국이 아프가니스탄 대테러 전쟁을 하고 있을 때 CNN이 아프가니스탄 그 산골에 있는 에서 중국 자원 탐사하는 노동자들의 캠프촌을 촬영을 하는 게 한번 굉장히 쇼킹하게 나온 적이 있는데요. 엄청난 노동자들의 텐트촌이 있었습니다. 미국은 여기서 지금 B-1 폭격기가 날아가서 대테러 저기를 임무를 수행하고 폭격을 하고 있는데 중국은 그 하얀 그 노동자 텐트를 자원 탐사 채굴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그게 정보력입니다. 정보력. 정보력이 과연 이게 일본처럼 그 테크노맵을 만들어서 과연 어느 나라 어느 정도 언제쯤이면 이 자료가 이게 취약해질 것이다 하는 것까지 이렇게 요약해놓고 파악해놓고 있지 않는 이상 이제 이만큼의 우리가 정보력 이 부분만큼은 우리도 놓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민간 기업과의 협업 이 부분인데, 글쎄 지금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게 종합상사, 뭐 일본의 종합상사 얘기도 나왔지만 최근에 필립스 케이스, 그건 차지하고도 가장 최근에 필립스 같은 경우는 독일의 필립스 지멘스 같은 경우는 변호사와 기술자들의 하나의 연구 집단, 정보 수집 집단, 그 다음에 법에 저촉될 가능성, 상대국에 저촉될 가능성 이런 부분까지 만들 수 있는 조직을 200명, 300명 만들어놨다는 그런 정확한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 사실은 좀 일부 확인된 바도 있고. 그런데 좀 자조적인 얘기입니다만 민간에서는 정부의 정보 제공 이런 거를 그렇게 신뢰감을 보내지를 않고 신뢰를 보내지 않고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예를 들면 저도 이 부분 갖고 꽤 씨름을 하고 우리가 갖고 있는 정보가 가장 완벽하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었는데, 삼성 그 보안센터나 아모레 퍼시픽 보안센터를 방문해보면서 제가 가볼 기회가 있었는데 제 꿈이 아주 박살났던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모레 퍼시픽 같은데 최근에 거기 만들었죠. 작년엔가 방문했을 때는 자기가 요 신분증을 갖고 들어가면 어디 들어가면은 자기가 승인받지 않은 지역에 가면 바로 울립니다. 불이 탁 들어옵니다. 제가 센터에서 내곡동에도 있어봤지만 지금도 그렇게는 못합니다. MGM 걸릴 정도만 지금 하고 있지. 민간은 자기 생사하고 걸린 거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투자와 장기 플랜을 세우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이번에 공급망 상법 기본법에서도 지금 민간 협력 자료를 제공을 요구할 수 있다고 돼 있지만, 요구할 수 있다고 돼 있지만 서로 협업 관계 부분은 지금 거기에 좀 빠져 있더라고요. 하여튼 이런 정보력을 제공하고 주고받는 민간 협력 체계만큼은 반드시 우리 논의가 좀 더 좀 심도 있게 좀 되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이게 앞으로는 이런 경제 안보 활동이 앞으로는 국가 경쟁력의 지표로 이렇게 판단되는 이렇게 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제 말씀 이것으로 부족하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